안녕하세요, 연선이에요. 오늘은 의외로 사람들이 모르는 올리브영 추천템을 모아 모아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럼 바로 가보실까요? 첫 번째 제품은 달바의 화이트 트러플 세럼 앤 크림 모델링 마스크입니다. 모델링 마스크를 집에서 사용할 때 굉장히 불편하다고 느끼셨던 부분이 첫 번째가 요 물 조절을 하기가 어려워서 이 농도를 어떻게 맞춰야 될지 잘 모르겠다. 혹은 가루 날림도 심하고 가루가 잘 풀리지 않아서 이 제형이 뭉치는 현상이 발생한다 같은 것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제품은 물 조절이 전혀 필요가 없는 모델링 마스크입니다. 일 제와 이 제 세럼과 크림을 간편하게 두 개를 넣고 shake shake 섞어가지고 사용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물 조절, 가루 날림, 제형 뭉침, 굳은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또 바르는 순간부터 떼어내는 순간까지 촉촉함과 쿨링감으로 마무리를 할 수 있는 제품이라서 피부의 열감도 떨어뜨려주고 수분 충전하기 너무너무 좋은 제품이고요. 이탈리아 비건 정식 인증을 받은 저자극 비건 마스크라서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제품은 비플레인 녹두 모공 타이트업 세럼인데요. 삼십 밀리리터짜리 세럼을 원 플러스 원으로 올리브영에서 구매를 할 수 있어서 저는 듬뿍듬뿍 사용을 해서 바르고 있는데요. 이게 즉각적으로 피부 온도를 마이너스 팔 점 삼 도까지 떨어뜨려줘서 확실히 모공 쿨링 효과가 있어요. 이 피부 온도가 이제 여름철이 되면은 높아져서 피부 유분이나 피지 같은 분비가 굉장히 활발해지는데요. 그러면은 모공도 굉장히 넓어지고 처지기 때문에 이 모공 늘어남을 방지를 해주려면 가장 첫 번째 단계가 이 피부 열감을 떨어뜨려주는 거예요. 인체 적용 테스트를 실험을 해봤을 때 이 주를 꾸준히 사용을 해보면 칠 대 모공 고민인 이 모공수, 모공의 부피, 깊이, 면적과 결, 가로 모공인지 세로 모공인지 같은 고민들이 굉장히 많이 개선이 되고 이 나비존에 있는 모공을 개선해주는데 큰 효과를 봤다고 해요. 산뜻하고 촉촉한 데일리 모공 세럼을 찾고 있다면 이 제품 한번 꼭 사용해보세요. 세 번째 제품은 스킨천사의 마다가스카르 센텔라 히알루-시카 워터핏 선 세럼입니다. 백탁 현상 없이 정말 수분감과 촉촉함을 유지할 수 있는 선 제품을 찾고 계시다면 히알루론산과 시카의 황금 배합으로 만들어진 백 시간 보습 선크림을 사용해보세요. 피부가 건조하면 굉장히 예민해지는데 이런 부분을 진정시켜주고 피부를 편안하게 관리를 해줘요. 개인적으로 없이 촉촉하게 발리는 이 발림이 너무 좋았고요. 메이크업 하기 전에 사용하면은 화장이 굉장히 잘 먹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올리브영 글로벌 전체 카테고리 일 위 제품인데요. 해외 인플루언서 분들도 굉장히 많이 추천해주는 아이템입니다. 바로 네 번째 제품 들어가겠습니다. 바로 네 번째 제품은 려의 루트젠 샴푸인데요. 이 원인도 증상도 굉장히 복합적인 여성 탈모. 저는 무리하게 다이어트를 했을 때 혹은 잦은 펌과 드라이로 인해서 머리 빠짐 현상을 겪은 적이 있는데요. 저는 사실 뭐 탈모라고 보기보다는 머리가 좀 많이 빠진 정도였었던 것 같아요. 평소보다 한 세네 배는 더 많이 머리가 빠졌어서 진짜 이 수채통에 머리카락이 가득하게 머리 한번 감고 나면 가득하게 쌓이고 그랬었거든요. 그리고 머리가 제가 길고 숱도 많고 무거운 편이라서 머리를 위쪽으로 꽉 묶고 있으면은 이 헤어라인이 점점 위로 올라가거나 이 가르마 사이가 넓어지는 걸 느낄 때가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모발이 가늘고 힘이 없어져서 더 그렇게 느껴지는 것 같더라고요. 려의 루트젠 샴푸를 제가 꾸준하게 사용을 해보니까 요 정수기, 정수리 가르마길에 탈락모가 생겨서 이 가르마가 벌어지는 현상을 많이 개선을 시켜줬었고요. 이 모발의 탄력과 볼륨이 좀 더 생겨서 확실히 머리가 풍성해 보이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제가 찾아보니까 이게 저분자 슈퍼 단백질이 들어간 샴, 샴푸여서 자연스럽게 풍성해 보이는 이 쓰리디 샴푸 효과를 준다고 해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향이 너무 좋아서 아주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자, 빠르게 다섯 번째 제품 보여드릴게요. 아로마티카의 Pure and Soft Feminine Perfume 이 종인데요. Sweet Fruity 제품과 플로럴 향이 있는데 저는 두 향 다 너무 좋아하는데 플로럴 향을 제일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Y존 피부가 굉장히 민감하신 분들이라면 그날에 나는 이 불쾌한 냄새에도 예민하게 반응하실 것 같은데요. 저는 특히나 이 향이 되게 예민해서 요 multi feminine perfume을 되게 자주 사용해주고 있는데 예민한 부분이라 자극이 걱정되시거나 인위적인 향은 또 싫으신 분들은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여섯 번째 제품은 넘버즈인의 청초 토너와 요 판토텐산 액티브업 드레싱 파우더입니다. 일단 제가 여드름이 났을 때 볼록하게 올라오는 작은 피지나 작게 작게 생기는 여드름이 있을 때는 이 청초 토너를 사용해주니까 효과를 굉장히 많이 봤고요. 그것보다 더 크고 아프고 크게 이제 이 속으로 번지는 그런 큰 여드름들이 나오면은 요 드레싱 파우더를 가득 발라주고 있어요. 그래서 자기 전에 조금 얼굴에 묻어남이 있을 수는 있는데 얘를 파우더를 탁탁탁 뿌려가지고 올려준 상태에서 이렇게 피지를 싹 없애버리고 사용을 하거나, 또 여름철에 이 과잉 피지 분비 때문에 힘들 때는 얘를 가루형 파우더랑 같이 섞어서 사용을 해주고 있어요. 후, 오늘 이제 마지막 제품인데요. 바로 케어존의 리큐어 노르데나우 시카크림입니다. 제가 올해 초부터 케어존이랑 신제품을 출시하기 위해서 제품 개발을 들어갔었는데요. 그때 엠디님께서 가장 추천을 해주셨던 크림이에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세럼이랑 같이 사용을 했는데 그때 진짜 피부가 너무 좋아지고 이 여드름이 싹 사라지고, 또 제가 개발 중인 이 제품이랑 같이 사용을 했더니 모공까지 관리가 싹 되더라고요. 그래서 트러블도 고민이고 속건조도 고민이다 하신다면 이 제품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자, 오늘은 의외로 사람들이 잘 모르고 있는 올리브영 추천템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 더 예뻐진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